영등포구 여성들의 글솜씨를 발휘하는 제구 회 영등포 여성 백일장 대회가 열렸습니다. 십칠 일 오전 열 시부터 당산공원에서 열린 백일장 대회는 여성들의 문학적 열정과 잠재력을 펼칠 수 있는 자리를 제공하고자 마련됐습니다. 이번 백일장의 주제는 가족, 나로 발표됐으며 이 자리에서 오백여 명의 여성 참가자들은 마음에 드는 주제를 골라 시와 산문 중 한 개의 종류를 택해 작품을 써내려갔습니다. 심사를 하는 동안 레크리에이션과 경품 추첨 등의 부대 행사도 펼쳐져 대회에 참가한 여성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냈으며 심사가 끝난 후 오후 세 시에 이어진 시상식에서는 대상의 김미경 씨와 시부문 우수상의 남화수 씨, 산문 부문 우수상의 송지혜 씨 등 일곱 명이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. 한편 이천오 년도부터 시작된 영등포 여성 백일장 대회는 감수성이 풍부해지는 가을을 맞아 여성들이 자신의 잠재력을 마음껏 발휘해 좋은 작품이 많이 나오고 있으며 해를 거듭할수록 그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.